아저씨 어떻게 된 거야? 아저씨가 정보원 맞죠?
정보원? 난 정보원이 아니야.
아니에요?
난 아니야. 난 아니야.
순수 러시아인이에요?
I'm Russian.
러시아인이에요?
아, 현재 신고는 완료했는지
우리한테 정보 좀 팔 생각 없어요? 짜장 나 보지 말고 사주경계. 아저씨 빨리 말해요. 우리한테 정보 팔 생각 있어요 없어요?
확인했고 브레이크.
난 위대한 러시아를 위해.
보병들 경계태세 들어갔으면 레드 1부터 라페사뉴 마을로 들어가는 도로에 BTR patrol 중이므로
녹화했어요. 팀 레드 부대 정지.
차량 소리, 차량 소리, 차량 소리. 확인했다.
저희가
BTR이다. 모두 은업해. 엎드려. MG사수 조준호 대기. 무전병 알파한테 연락해서 이쪽에 BTR 등장했다고 전달해. 모두 엎드려. 궁금하다고 머리 빼꼼 내밀지 마. HQ 여긴 브라보 over. HQ 여긴 브라보면 브라보 현재 LZ1 yellow LZ1 기준 우측 50m 있으면 브레이크. 현재 위치에 BTR 등장했다 over.
확인했고
부대 계속 이동. Blue 먼저 이동.
HQ HQ 아 HQ 현재 이상의
파편 맞을 수 있으니까 좀 더 왼쪽으로 돌아가자. Team Red 이동 대기.
정확한 위치는
어느 쪽으로 이동하는지?
남쪽으로.
똑바로 돌리면서
부대 후방!
확인했고.
재장전!
기갑 여기 HQ over.
명 기갑 소실
DAYmoon hit.
브라보 측이
우모병 DAYmoon 치료하고 다친 인원부터 상태 보고해. Team Red는 북동쪽 상태 보고해. Team Blue는 DAYmoon 엄호하고 Team Red 북동쪽 상태 보고해.
무전하여 BTR 위치 확인 바란다.
기갑 확인하고.
브레이크 브레이크 여긴 브라보며 BTR 완파됐다 over.
확인했다.
북동쪽 현재 시야에 적 잡히지 않은.
기갑조는
우모병 DAYmoon 바로 치료해. Team Red는 동쪽으로 이 앞에 보이는 바위산 동쪽으로 조금 돌아서 남쪽으로 이동하자.
확인.
Team Red 이동 시작.
Contact 후방 북서쪽.
하인드하고 아파트하고.
팀 레드 상황 및 상태 보고.
그리고
캔틴 어디니?
Clear.
따라와.
도로 건너 적군 다수.
Clear, 건물 clear.
무전병 알파한테 무전해서
HQ 여기는 타조 하나 over.
우리 현재 위치 공유해주고 우리 계속 북상한다고 전달해줘.
HQ 여긴 타조 하나 over.
HQ 수신 중 over.
고정하고 저 현재 중도 투입 인원 3명.
동쪽 고정화기 두 대 발견.
LZ1에 내려줬다 over.
제압할 수 있니?
아, 확인했고 타조 하나는 복귀해도 좋다 over.
라서 일단 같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중도 투입 여긴 HQ over.
정확한 위치 보고해.
동쪽 도로가.
도로가?
LZ1에 하차한 거 맞는지 over.
꼭 맞으면 브레이크. 지금 LZ1에서 보병분들한테 연락 시도 중인 것 같다 over.
거의 우리 쪽으로 보고 있어. 조심해야 돼.
가이들 정동쪽 고정화기로 교전할 거야.
아, 확인했고 브레이크. 중도 투입조는 A부터 C 라인까지 따라서 브레이크.
준비해. 뒤에 팀블루도 모두 나와. 한 번에 나와서 일제 사격할 거야.
이후에 알파와 조우하여 알파 분대 합류하기 바란다 over.
오케이.
내가 수류탄 던지고 나서 쏘라고 할 때 일제 사격해.
확인 HQ.
쏴! 앞에 팀 레드 앉아. 팀 레드 앉아. 뒤에 사선주의. 오케이, good shot. 가자. 팀 레드 왼쪽으로 돌아와. 팀 레드 북쪽으로 해서 동쪽으로 갈 거야.
소리가 안 들리는데?
이동.
오케이, 확인. 방금 전 도를 보내 적군 합류 일단.
HQ HQ 여긴 브라보며 브라보 측에서 시가지 내에 있는 고정화기 2대 처리 완료하였다. Over.
아, 확인했고 브레이크. 옥상에는 아직 남아있으니 최대한 조심하기 바란다 over.
HQ 여긴 브라보 확인. 아웃. 옥상에도 아직 고정화기 남아있대. 계속 CQB 진행. 캔티나 따라와. 앞에 거수자 발견. 팀 레드 후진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사주 경계.
거수자 확보. 부대 전원 이쪽으로 합류하고 다이아몬드 포메이션 형성해.
포메이션.
무전병 알파한테 연락해서 거수자 이쪽에서 확보했다고 전달해. 알파! 알파! 여기 알파지?
중도 투입, 중도 투입.
중도 투입이야.
아, 우리 거수자 확보했으니까 우리 엄호 좀 해줘.
잠깐만, 혼자 데려올게.
무전병 알파한테 바로 연락해서 거수자 확보했다고 연락해. 의무병 이 거수자 데리고 가옥 내로 진입해. 팀레드가 가옥 내에 먼저 진입해. 팀레드 가옥 내에 진입해서 2층 확보하고 2층에서 대기. 의무병 이 거수자 데리고 알파 따라서 2층으로 올라가. HQ 여긴 브라보 over.
HQ 수신 중 over.
HQ 여긴 브라보면 브라보 측에서 거수자 확보하였다 over.
확인했고 정보원 맞는지 over.
지금 일단 신병 확보해놨고 현장에서 바로 구속해서 물어보겠다 over.
확인했고 신문 후 무전 바란다 over.
올라가, 2층으로 올라가. HQ 여긴 브라보 확인 아웃. 브라보 전원 들어와.
여기 전 분대기 전파할 브레이크. 현재 이전 대공포 있던 마켓 기준 동쪽에서 적군 마켓으로 돌아서 이동 중이니 주의 바란다. 결과. 현재 마켓 기준 남쪽에서 적 한 개 분대 이동 중이니 아군 보병 분대는 주의 바란다. 결과.
우리 마켓 즉 남쪽에서부터 적 한 개 분대 보병 이쪽으로 북상하고 있다니까 남쪽 특히 조심해.
남쪽 확인.
팀레드는 1층 내려가서 1층에서 입구나 창문들 확보하고 있어.
HQ 여기 기갑
아저씨.
HQ 수신 중 over.
아저씨.
차량 완파됐으면 전원 부상으로 PJ팀 지원 가능한 줄.
이 아저씨
가능하고 4채널로 PJ팀 부르기 바란다.
기갑 확인.
컨택 정동 쪽 계속 오고 있어.
DAYmoon. 그 알파 측에서 거수자 알파 쪽으로 이동해 줄 수 있는지 물어보는데. No.
아, 아저씨.
Why?
아저씨 뭐 벙어리에 왜 이렇게 말이 없었어? 아저씨 어떻게 된 거야? 아저씨가 정보원 맞죠?
정보원 난 정보원이 아니야.
아니에요?
난 아니야. 난 아니야.
순수 러시아인이에요?
있는데 어디로 이송하는지 over.
러시아인이에요?
아,
우리한테 정보 좀 팔 생각 없어요?
아, 현재 소지품에도
짜자 나 보지 말고 사주 경계. 아저씨 빨리 말해요. 우리한테 정보 팔 생각 있어요 없어요?
확인했고 브레이크.
난 위대한 러시아를 위해.
헬기 보낼 테니 헬기로 태워서 베이스로 돌아가기 바란다.
무전병 알파한테 연락해서 우리가 신병 확보했던 거 거수자였고 단순 거수자였고 다시 확보해야 된다고 전달해줘.
해당 확인했다.
팀블루는 계속 DAYmoon 따라와.
가자, 잠깐만. 일단 임무 진행 바란다.
팀레드 교전 준비되면 바로 보고해. 짜장 앞에 앉아.
준비 완료.
카운터에 맞춰서 일제 격발. 3, 2, 1, Fire.
후방
브라보 현위치 어딘지?
Contact 북동쪽. 아, 정정 북서쪽. 아, 씨! Contact 동남쪽! 아, 죽었다. 저 뭐야 저거? 뭐 있었던 거야 저기? 아, 깜짝이야. 아니요, 저기 뭔가 있었어요. 아, 화면이 저쪽으로 돼 있었어야 되는데. 아, 살을 수도 있었는데. 네, 죽었어요. 저쪽에 뭐가 있었는지 궁금하네요. 공격 받을 텐데 왜 안 받지? 터졌나? 어이구, 다 죽는다, 다 죽는다. 저기 뭐 최소한 BMP급 이상이 뭐가 있나봐요. 아, 우리 브라보 다 죽네.
지금 최소한 3명 죽었고 4명까지도 죽을 수도 있겠네요.
사랑가 있니?
오면 죽는데.
짜장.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전멸. 저쪽에 있는데, 이쪽에. 여기 제 마우스 포인트 쪽 방향에. 거리도 가깝거든요. 한 100m.
엄폐하고 색적 좀 해봐. 색적 해봐. 적발견. 남남서 탱고 하나.
아직
Hold fire 하고 일단 색적, 일단 엄폐해가지고 색적 좀 해줘. 들키지 않게, 들키지 않게.
그쪽 발견한 쪽에 탱고 2.
준비, 사격 준비.
데이문이 우측 조준 중.
안 보여.
3, 2, 1, 발사.
탱고 2 다운.
들고 앉아서 이동. 걸어서 이동. 걸어서 말고 정정. 걸어서 말고 전술 이동으로 총구 들고 이동. 기지 왼쪽 포메이션. 소리 발견, 적 소리 발견. 빼, 빼, 빼.
컨택 서쪽. 아, 씨!
어? 아군이라고?
아군이야, 아군.
아군이야.
야,
괜찮아?
아,
한 명 쳤는데?
미쳐버리겠다 진짜.
데이문!
데이문.
사망이네.
MBC MBC.
데이문 안 돼!
사망, 사망. DAYmoon 사망, DAYmoon 사망. 자, 동요하지 말고, 자, 베어.
이걸 아군이.
아이씨.
베어 떠나고 바로 근처에 사러 가자.
어?
아, 뒷골 땡겨.
배워 부상.
내가 얼마나 먼 길을 지금 달려왔는데.
그렇게 허망하게 다 잃고 올 수가 있단 말이더냐? 이게 지금 몇 번째이냐? 죽으려면 거기서 죽었어야지 왜 살아왔어? 예전에 그 총기는 다 어디로 갔는가? 자네는 이제 늙었어.